가서 살려놓고 옵니다. 그래서 집회를 하고 끝난 이후에 열매가 좋아져요.
아멘.
그래서 그냥 바쁜 거예요. 여기 와라 저기 와라. 근데 몸은 하나고 예, 오만 가지 일을 다 하다 보니까 예, 제 성격은 거절을 못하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가라면 가고 예, 순교를 각오하고 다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 이번에 예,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특히 강, 강남 순종교회 재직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똘똘 뭉쳐서 예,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잖아요.
아멘. 아멘.
그리고 담임 목사님을 존중하고 신뢰하고 어떤 말을 하든지 예, 검은 것을 희다고 해도 맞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나와야 돼요. 그래야 역사가 나타난다. 무조건 순종하자. 예, 그럼 다 잘 됩니다. 예, 내 이성으로 자꾸 판단하고 정죄하고 자꾸 후진하면 안 돼요. 무조건 하나님이 그러면요 여러분 가문이 엄청난 역사를 나타내요. 예, 강사님들이 다 메시지가 이번에 예, 우리에게 응답으로 역사한 줄 믿습니다. 특별히 마지막 우리 세계적인 부흥 강사님 의상부터가 다르시잖아요. 예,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고 예, 본이 되시는 분이에요. 한국교회에 이런 분이 없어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삶이 목회로 얼마든지 이 도시에서 초청이 와도 몇천 명 초청이 와도 예, 섬에서 낙도에서 그 노약자들 이렇게 고쳐주고 또 섬에서 또 지금은 무한해제 대, 예, 대형교를 건축하고 또 앞에 그러니까 예, 볼락지를 대접할 때마다 건물이 하나씩 생기더라고요. 작년에 또 앞에 교육관 숙소를 야, 그냥 기적을 보여주는 거예요. 또 우리 또 사모님 되시는 어, 회장님 계셔요. 회사를 또 크게 운영을 하셔요. 분당에서. 예, 얼마나 큰 회사를 또 기업을 운영하시는지 몰라요. 또 자제분들도 다 예, 아주 석학들이고. 예, 그래서 하나님은 예, 마중물 기도원과 또 순종교회를 하나님 이번 소개를 하게 하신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무조건 순종하고 무조건 충성하고 무조건 예, 예만 있으면 하나님 일하셔요. 돈 가지고 목회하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 붙여주시고 열어주시고 때가 되면 하나님 어마어마한 것을 하나님이 예, 비전을 주시니까 예, 우리 사모님이야 뭐 중직자들이 하나가 돼서 열심히 충성하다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더 크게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